여러분은 은퇴 후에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배당금만으로 여유롭게 생활하는 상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이라면 이미 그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내딛고 계신 분들일 거예요. 그런데 배당주 투자를 결심하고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되는 거대한 벽이 하나 있죠. 바로 미국 배당주 투자의 양대 산맥이라 불리는 두 상장 지수펀드 SCHD와 DGRO 사이에서의 고민이에요. 누구는 무조건 SCHD가 정답이라고 하고 또 다른 누구는 주가 상승세까지 고려하면 DGRO가 훨씬 낫다고 말하거든요. 두 상품 모두 훌륭한 건 알겠는데 정작 내 소중한 노후 자금을 어디에 더 많이 실어야 할지 판단하기란 쉽지 않은 일이죠. 오늘 이 영상 하나로 그 고민을 완전히 끝내드릴게요. 단순히 수익률 숫자 몇 개 비교하고 끝내는 영상이 아니에요. 저는 40대 직장인 여러분이 은퇴까지 남은 시간 동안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자산의 크기와 현금 흐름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지 그 본질적인 차이를 아주 깊숙하게 파헤쳐 볼 예정이거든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아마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는 확신이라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장착될 거예요. 자, 그럼 먼저 배당 성장 ETF의 교과서라고 불리는 SCHD부터 천천히 살펴볼까요? 사실 SCHD가 한국 투자자들에게 유독 사랑받는 이유는 명확해요. 단순히 배당을 많이 주기 때문이 아니라 그 배당을 줄 수 있는 기업을 골라내는 기준이 정말 까다롭고 정교하기 때문이죠. 이 상품은 찰스 슈왑이라는 거대 금융사가 운용하는데요. 이들이 종목을 고를 때 가장 먼저 보는 건 그 기업이 최소 10년 이상 연속으로 배당을 줬는가 하는 점이에요. 10년이라는 세월은 결코 짧지 않죠. 그 기간 동안 있었던 수많은 경제 위기 속에서도 주주들에게 약속한 배당을 지켜낸 기업들만 일단 후보군에 오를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SCHD의 진짜 무서운 점은 그 다음 단계인 펀더멘털 분석에 있어요. 단순히 오래 줬다고 다 뽑아주는 게 아니라 현금 흐름이 얼마나 탄탄한지, 그리고 부채 대비 자기자본 비율은 적절한지, 배당 수익률은 어느 정도인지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상위 100개 기업만을 엄선하거든요. 특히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표가 바로 배당 성장률이에요. 단순히 지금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이 아니라 앞으로도 배당을 계속 늘려줄 수 있는 기업들 위주로 구성되다 보니 시간이 흐를수록 내가 받는 배당금의 크기가 복리로 불어나는 마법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40대 직장인들에게 SCHD가 매력적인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해요. 직장 생활을 하며 매달 적립식으로 모아갔을 때 10년 뒤 혹은 20년 뒤에 내가 받게 될 배당금의 가치는 상상 이상으로 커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말이죠. SCHD가 이렇게 완벽해 보인다면 왜 사람들은 DGRO를 대안으로 생각하는 걸까요? 사실 SCHD에도 분명한 한계와 리스크는 존재해요.
특정 섹터의 비중이 쏠려 있다거나 기술주 비중이 낮아서 시장의 상승기 때 소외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그건데요. 바로 이 지점에서 DGRO라는 강력한 라이벌이 등장하게 됩니다. SCHD와는 전혀 다른 철학으로 무장한 DGRO의 진짜 정체는 무엇일까요? SCHD가 배당의 역사와 까다로운 재무지표에 집중한다면 DGRO가 지향하는 길은 조금 달라요. DGRO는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에서 운용하는데요. 이 상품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지속 가능한 성장과 분산 투자라고 할 수 있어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차이점은 배당 성장 기간이에요. SCHD가 최소 10년 이상 배당을 준 기업만 쳐다본다면 DGRO는 5년 이상만 꾸준히 배당을 늘려왔다면 일단 합격점을 주거든요. 5년이라는 시간이 짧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사실 이 5년이라는 기준 덕분에 DGRO는 SCHD가 담지 못하는 아주 매력적인 기업들을 포트폴리오에 넣을 수 있게 돼요. 예를 들면 어떤 기업들이 있을까요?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술주들이에요. 이런 기업들은 배당 수익률 자체는 낮지만 매년 배당금을 엄청난 속도로 늘려주고 있거든요. SCHD의 기준으로는 이런 성장주들이 배당 수익률이 낮다는 이유로 제외되기 일수지만 DGRO는 이들의 배당 성장 잠재력을 높게 평가해서 적극적으로 담아냅니다. 그래서 DGRO를 보면 배당주 ETF인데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주가 흐름이 시장 평균인 S&P 500 지수와 꽤 비슷하게 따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주가도 오르면서 배당도 받는 그야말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는 전략인 셈이죠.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은 배당 성향에 대한 아주 엄격한 기준이에요. DGRO는 기업이 번 돈의 너무 많은 부분을 배당으로 써버리는 곳은 아예 제외해버립니다. 보통 배당 성향이 75%가 넘어가면 위험 신호로 보는데 DGRO는 이런 기업들을 걸러냄으로써 미래의 배당을 깎을 위험이 있는 곳들을 원천 차단해버리는 거예요. 종목 수에서도 큰 차이가 나죠. SCHD가 딱 100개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전개부대라면 DGRO는 400개가 넘는 기업에 골고루 분산 투자를 합니다. 한두 기업이 흔들려도 전체 포트폴리오에 미치는 영향이 훨씬 적다는 뜻이에요. 안정성을 중시하는 분들에게는 이보다 더 든든한 보험이 없죠. 결국 SCHD는 현재의 높은 배당 수익과 우량한 가치주에 집중하는 느낌이라면 DGRO는 조금 더 넓은 시장을 보면서 미래의 성장성까지 챙기는 느낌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이 진짜 궁금해하실 점은 따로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 계좌에는 어떤 게 더 수익을 많이 가져다 줄까 하는 현실적인 고민이죠. 이 답을 찾으려면 두 ETF가 어떤 업종에 얼마나 투자하고 있는지, 즉 섹터 구성의 비밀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이 섹터 비중 차이가 하락장에서의 방어력과 상승장에서의 폭발력을 결정짓는 핵심 열쇠가 되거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두 ETF의 속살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가장 무서워하는 게 뭔가요? 바로 내 계좌가 파란색으로 변하며 출렁이는 변동성이죠. 이 변동성을 결정짓는 가장 큰 요인이 바로 어떤 산업 분야에 얼마나 투자하고 있느냐, 즉 섹터 비중이에요. SCHD와 DGRO는 이 부분에서 정말 극명한 차이를 보입니다. 우선 SCHD를 보면요. 이 친구는 아주 듬직하고 보수적인 성격이에요. 주로 금융과 에너지, 그리고 필수 소비자의 섹터에 비중이 높게 실려 있거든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은행이나 석유 회사, 그리고 먹고 자는데 꼭 필요한 물건을 만드는 기업들이 주를 이룬다는 뜻이에요. 이런 기업들의 특징이 뭔가요? 경기가 좋을 때 막 폭발적으로 성장하진 않지만 경기가 나빠져도 사람들이 밥은 먹어야 하고 은행은 이용해야 하니까 비교적 실적이 탄탄하게 유지된다는 점이죠. 그래서 SCHD는 시장이 하락할 때 방어력이 굉장히 뛰어난 편이에요. 남들 다 떨어질 때 혼자 꼿꼿하게 버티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곤 하죠. 하지만 반대로 시장이 기술주 중심으로 미친 듯이 오를 때는 조금 소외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실제로 최근 몇 년간 엔비디아나 테슬라 같은 기술주들이 시장을 주도할 때 SCHD 투자자분들이 소외감을 느껴서 마음고생을 좀 하셨을 거예요. 반면에 DGRO는 어떨까요? DGRO는 SCHD보다 훨씬 현대적인 느낌이에요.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정보기술, 즉 테크 섹터의 비중이 훨씬 높다는 점이죠. SCHD가 기술주 비중이 10% 내외라면 DGRO는 거의 20% 가까이 담고 있어요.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업들이 배당을 주기 시작하면서 DGRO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고 있는 거죠. 덕분에 시장이 상승 궤도에 올랐을 때 DGRO는 SCHD보다 훨씬 탄력적으로 올라갑니다. 내 자산이 불어나는 속도가 더 빠를 수 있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죠. 기술주 비중이 높다는 건 그만큼 시장이 흔들릴 때 변동성도 SCHD에 비해 조금 더 클 수 있다는 걸 의미해요. 여기서 40대 직장인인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나는 하락장에서 조금이라도 덜 떨어지는 편안한 마음을 원하는가? 아니면 조금 더 흔들리더라도 시장의 상승분을 최대한 누리고 싶은가 하는 점이죠. 이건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투자 성향과 은퇴까지 남은 기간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흥미로운 지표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헬스케어 섹터예요. 두 ETF 모두 헬스케어 비중이 꽤 높은 편인데 이 섹터는 고령화 시대에 아주 강력한 성장 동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SCHD와 DGRO가 이 헬스케어 기업들을 어떻게 요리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차이가 향후 10년 뒤에 배당금 격차를 얼마나 벌려놓을지 생각하면 정말 짜릿해지죠. 자, 이렇게 섹터 구성의 차이까지 알아봤는데요. 아마 여러분은 이제 이런 의문이 드실 거예요. 이론은 알겠는데 그래서 실제로 위기가 왔을 때 누가 더 잘 버텼고 지난 10년간의 최종 수익률은 누가 더 높았을까 하는 점 말이죠. 이제부터는 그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 실제 과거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백테스팅 결과를 하나씩 공개해 드릴게요. 닷컴 버블이나 팬데믹 같은 거대한 풍랑 속에서 이들이 보여준 진짜 실력을 확인해 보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이제 이론적인 이야기는 잠시 접어두고 우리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진짜 성적표를 한번 꺼내볼까요? 지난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미국 시장에는 정말 수많은 일들이 있었죠. 역대급 불장이 오기도 했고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전대미문의 공포가 덮치기도 했으며 최근에는 가파른 금리 인상기까지 겪어야 했거든요. 이 거친 풍랑 속에서 SCHD와 DGRO는 각각 어떤 모습을 보여주었을까요? 먼저 전체적인 수익률부터 살펴볼게요. 배당을 다시 재투자했다는 가정에 지난 10년간의 데이터를 돌려보면 재미있는 결과가 나옵니다. 전체적인 총수익률 면에서는 DGRO가 SCHD를 근소하게 앞서는 구간이 꽤 많았어요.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DGRO가 품고 있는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술주들의 주가 상승폭이 워낙 압도적이었기 때문이죠. 시장이 좋을 때는 역시 성장의 힘이 무섭다는 걸 보여준 셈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건 하락장에서의 모습이에요. 주식 투자에서 돈을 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내 소중한 원금을 얼마나 잘 지키느냐 하는 거잖아요. 2020년 코로나 사태 당시를 회상해보면 시장 전체가 공포에 질려 투매가 나올 때 SCHD는 정말 놀라운 방어력을 보여줬어요. 시장이 바닥을 칠 때도 SCHD의 하락폭은 지수보다 훨씬 작았거든요. 이게 바로 탄탄한 현금 흐름을 가진 우량 기업들만 모아놓은 정예부대의 힘이죠. 반면에 DGRO는 기술주 비중이 높다 보니 하락장에서는 SCHD보다 조금 더 깊게 빠지는 경향을 보였어요. 물론 회복 속도는 빨랐지만 내 계좌의 숫자가 크게 줄어드는 걸 견디기 힘든 투자자라면 SCHD의 묵직함이 훨씬 든든하게 느껴지셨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배당주 투자를 하는 진짜 이유인 배당금 자체의 성장률을 비교해보면 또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SCHD의 지난 10년간 평균 배당 성장률은 무려 두 자릿수를 기록하고 있어요. 이건 정말 경이로운 수치거든요. 내가 받은 배당금을 다시 재투자했을 때 10년 뒤 내가 받게 될 월급의 크기가 SCHD 쪽에서 훨씬 더 가파르게 늘어난다는 뜻이에요. 반면 DGRO는 배당 성장률 자체는 SCHD보다 조금 낮지만 대신 주가 자체가 올라가는 성격이 강해서 자산의 총액을 불리는데 유리한 면이 있어요. 결국 여기서 여러분의 선택이 갈리게 됩니다. 나는 나중에 은퇴했을 때 자산의 덩치를 키워서 야금야금 팔았을 것인가? 아니면 주식은 그대로 둔 채 매달 들어오는 배당금만으로 생활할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여러분의 종목을 결정해 줄 거예요. 특히 40대 직장인 여러분은 이제 은퇴까지 남은 시간이 10년에서 15년 정도일 텐데요. 이 기간 동안 배당 재투자가 만드는 복리의 마법이 얼마나 무서운지 데이터를 통해 확인하면 아마 오늘 당장이라도 한 주라도 더 사고 싶어지실 거예요. 단순히 숫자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내 노후의 자유가 하루씩 앞당겨지는 과정이니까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내 소중한 돈을 어디에 넣어야 할까? 그리고 이 두 형제를 어떻게 조합해야 최강의 포트폴리오가 완성될까 하는 점이죠. 이제 영상의 마지막 파트에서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완벽한 액션 플랜을 짜드릴게요. 자, 이제 기나긴 여정의 끝에 도달했네요. SCHD와 DGRO라는 두 거인을 샅샅이 살펴봤는데 여러분의 마음은 어느 쪽으로 기울고 계신가요? 아마 아직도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아주 명쾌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만약 여러분이 당장 5년에서 10년 안에 은퇴를 앞두고 계시거나 주가 상승보다는 매달 들어오는 현금 흐름의 크기가 더 중요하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SCHD의 비중을 높이세요. 하락장에서 내 자산을 지켜주는 방어력과 매년 무섭게 불어나는 배당 성장률은 은퇴 생활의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거거든요. 반대로 나는 아직 은퇴까지 15년 이상 시간이 남아있고 배당도 좋지만 전체적인 자산의 덩치를 키우는 게 우선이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DGRO가 더 좋은 선택지가 될 거예요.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술주들이 가져다주는 주가 상승의 기쁨을 누리면서도 시장 평균보다 높은 배당 성장을 동시에 챙길 수 있으니까요. 물론 가장 현명한 방법은 이 두 친구를 적절히 섞는 거예요. 실제로 많은 고수분들이 SCHD와 DGRO를 5대5 혹은 6대4 비율로 함께 가져가곤 하시죠. 이렇게 하면 SCHD의 안정성과 DGRO의 성장성을 동시에 확보하면서 어떤 시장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무적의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거든요.
여기서 한 가지 꿀팁을 더 드리자면, 한국 투자자라면 세금 문제도 꼭 챙기셔야 해요. 해외 주식은 양도소득세 22%가 붙지만 우리나라의 ISA 계좌나 연금저축펀드 같은 절세 계좌를 활용하면 이런 세금을 크게 아끼거나 나중으로 미룰 수 있거든요. 같은 돈을 투자해도 어떤 계좌에 담느냐에 따라 10년 뒤 수익률은 수천만 원 이상 벌어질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40대 직장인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배당주 투자는 단순히 돈을 불리는 기술이 아니라 나의 시간을 사는 과정이에요. 매달 들어오는 배당금이 나의 생활비를 하나씩 대체해 나갈 때 우리는 비로소 직장 상사의 눈치나 해고의 공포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거든요. 처음에는 배당금 몇 달러가 우습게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작은 씨앗이 시간이 지나 거대한 나무가 되고 마침내 여러분을 지켜주는 든든한 숲이 될 거라는 사실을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당장 SCHD나 DGRO 한 주를 사는 것, 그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10년 뒤를 완전히 바꿔놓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배당 투자를 저도 늘 응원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